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소개해드리고 싶은 덱이 있어서 곡궁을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네요. 자, 이러면 그냥 일라오이 들고 오겠습니다. 자, 왜 곡궁 스타트를 하려고 했냐면, 자, 이번에 트위치 덱을 주로 해서 챌린저를 찍으신 분이 있는데, 자, 그분에게 조금 배워왔습니다. 자, 그래도 루난의 허리케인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각을 봐볼게요. 어? 갱플랭크? 자, 이러면 트위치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요.
다시 해보자.
어차피 나오지도 않았죠? 자, 보통 이렇게 일 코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첫 상점부터 나왔을 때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일라오이한테 들어가 있는 망토를 팔아주면서 루난의 허리케인 각을 보는 게 당연히 좋겠죠. 자, 용병을 갈 때는 뭐 미스포춘을 키우거나 아니면 갱플을 키울 수가 있는데 갱플이 먼저 나왔으니까.
다시 해보자.
자, 그리고 여기서도 증강체를 선택하실 때 무조건 아이템이나 돈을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원래는 부익부가 좋은데 지금은 일단 용병 나왔고요.
길을 밝혀줘.
지금은 고서를 먹으면 바로 용병을 먹을 수 있으니까 갖고 와봤는데 안 나왔네요. 자, 먹을 게 딱히 없습니다. 이 저격수는 진짜 안 좋기 때문에 별로고요. 자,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게 사교계밖에 없는데 사교계 위치를 모르는 상태죠. 자, 이러면 약간 도박입니다. 자, 어차피 용병하는 거 그냥 도박하겠습니다. 자, 일라오이 이성은 붙이지 않겠습니다. 자, 용병이 빨리 나왔을 때는 그냥 연패로 가는 게 가장 좋다 그랬죠. 자, 일단 레벨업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지.
지금 약한 곳들도 좀 많기 때문에 아이템은 소모하지 않고요. 자, 지금 사교계랑 구원까지도 바로 줄 수가 있지만 처리하지 않겠습니다. 약한 곳이 두 군데나 있었는데 지금 일단 가장 세 보이는 곳을 만났고요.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죠. 그러니까 용병은 최대한 덜 맞으면서 연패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 일단 보상 처음부터 좋은 거 나왔고요. 자, 이번 판은 누구는 엄청 세고 누구는 엄청 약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자는 챙겨주면서 갱플랭크한테 아이템을 줄 거니까 그레이브즈는 들고 있겠습니다. 위치가 진짜 별로네요. 자, 사교기가 앞라인에 들어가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뭐 제이스를 키우거나 아니면 갈리오를 키우거나 아니면 수호천사를 주면서 요네, 피오라 요런 애들을 키우거나. 아, 일단 너무 세게 맞고 있고요.
가고 있다.
아, 약한 곳이 없었다면은 그냥 그레이브즈까지 넣었을 것 같은데 지금 요들을 먹고 있는 곳이 너무 약해 보이죠. 만날 확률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냥 팔고 이자 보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야, 역시 안 만나네요. <laughs> 잠깐만, 이거 일, 이, 삼 등 만난 거 아니야? 일단 일, 이 등을 만났습니다. 와, 벌써 피가 칠십팔이고요. 근데 항상 용병은 물론 살살 맞는 게 좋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오 연패를 하는 게 더 좋긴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템은 곡궁부터 들고 오는 게 좋아 보이고요. 자, 갱플랭크, 우르곳 이런 유닛들은 쌍발총이기 때문에 루난의 허리케인이 진짜 있어야 됩니다. 있고 없고가 차이가 너무나 심해요. 자, 이거는 쌍발총까지는 넣어주도록 할게요.
좀 간지러울걸.
여기서 돈을 뜯는다면은 그레이브즈 한 마리 팔고 이자 보는 거고요. 자, 상대방 봐가면서 아이템을 쓸지 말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야, 피 백을 연속으로 다 만나네요. 자, 이건 루난의 허리케인을 줘도 못 이기기 때문에 일단 죽으도록 하고요. 자, 오 연패를 했어도 피가 육십팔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사 연패밖에 안 됐습니다. 미스포춘 일단 들고 있고요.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네, 퀸보다는 미스포춘이 훨씬 세기 때문에 미스포춘을 투입해 주겠습니다. 네, 요들도 지금 이성이 붙어있기 때문에 제가 질 것 같고요. 약간 불안한 요들을 만나긴 만났습니다. 그래도 여긴 아이템도 소모했고 이성도 붙어있으니까 못 이기겠죠? 잠깐만. 아니, 쌍발총 효과가 너무 잘 터지는데? 와! 잠시만요. 와, 사 연패에서 끊어졌는데 이거 지금 피도 없는 상태라서 정말 안 좋은 상황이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질 이유는 없고요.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네, 이런 식으로 초반 단계가 정말 중요해요. 초반에 게임을 망해버리면은 풀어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자, 지금 세라핀 나오면서 모렐로 나온 상황이니까 그냥 세라핀한테 모렐로 주도록 하고요. 자, 지금부터는 질 이유가 전혀 없어진 거죠. 한번 연패가 끊어지면 초기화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도 아이템이 나쁘지 않게 나오면서 니코도 나왔고요. 돈도 좀 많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잡아놓은 물고기지.
그냥 연패한 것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에요. 대박을 못 치는 것 뿐이지.
길을 밝혀줘.
그냥 육 레벨 바로 찍어주면서 난동구까지 집어넣어주고요. 자, 이건 아이템을 정의의 손길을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구원으로 처리를 하면서 장갑은 인피나 라위각을 본다. 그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그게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진은 일단 들고 있겠습니다. 자, 여기 살살 맞으면서 육 연패 할 수 있었는데, 그죠? 아, 진덱을 갈지 말지 약간 고민되긴 하는데 지금 니코도 있기 때문에 바로 진 이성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근데 사격의 위치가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죠. 자, 그리고 진한테는 인피나 라위 같은 게 들어가야지만 정말 셉니다. 루난이나 정소는 진한테 정말 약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그냥 우르곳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바로 대체할 수 있는 진과 관련된 시너지가 전부 다 나왔다. 뭐 예를 들면 오리아나 그리고 뭐 브라움 레오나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할 수 있는 유닛들이 나왔다면은 바로 용병을 빼주고 바꿔줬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용병이 나왔네. 야, 이거 용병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모렐로 있어서 약점도 필요 없고요. 자, 용병을 먹었다는 거는 결국에 진덱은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배가 출출한 밤인데.
자, 이러면 그냥 연승 용병으로 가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뭐 그렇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처음에 용병이 나와서 원래 용병은 연패가 좋았던 상황이고 그 연패가 지금 유지되지가 못했기 때문에 연승으로 그냥 바꾸는 겁니다. 연승이라는 거는 그냥 피관리를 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 아이템에 따라서 딜러를 맞추는 건데 진의 경우에는 완전 센 공템 들어갔을 때가 정말 좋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루난 정손같이 약간 딜이 부족한 아이템이 있을 때는 우르곳 아니면 뭐 제이스 요런 유닛들을 써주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나쁘진 않아요 지금.
저의 보두.
근데 그냥 구원을 만들 걸 그랬다. 지금 모렐로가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벨트를 쓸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좋았다는 거죠. 아, 그래도 돈이 진짜 많습니다. 자, 이러면 진 잠깐 써주면서, 자, 진덱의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통 가장 좋은 진 활용법은 혁신가에다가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브라움 레오나 쓰는 경호대 진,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빌드업 자체가 혁신가가 아니다 보니까 간다면은 경호대 진이 되는 거겠죠? 레오나 브라움만 쓰는 경호대 진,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게 진과 브라움은 세트다. 자, 그리고 요네랑 브라움도 세트다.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많이 잡았고요. 자, 문도 나쁘지 않고요. 자, 이런 팔 렙 단계에서 문도 트런들 들어가면서 스타 난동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자, 용병은 진짜 완전히 망했을 때는 칠 렙 reroll 하지만 이 정도 돈이 많을 때는 그냥 바로 팔 레벨까지 무조건 가라고 했죠. 자, 지금 팔 레벨 가면 되고요. 피 사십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팔 레벨을 남들보다 빨리 가야 됩니다. 보통 팔 레벨을 찍는 단계는 사 다시 오부터 오 다시 일 그럴 때 많이 찍기 때문에 그거보다 조금 빠른 사 다시 일이나 사 다시 이 그때쯤에 찍으시면 됩니다. 아이템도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요.
잡아놓은 물고기지.
자, 돈이 많기 때문에 팔 레벨 바로 찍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내 찾아주마.
일단 제이스가 나왔죠.
언제든 준비돼 있어.
이 제이스는 지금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
탐켄치도 좀 빨리 나왔고요. 자, 이러면 퀸 대신에 써주면 사 난동꾼 받을 수 있죠. 자, 이건 갱플랭크가 이성이 안 붙었기 때문에 바로 제이스한테 아이템을 넘겨줘 버리겠습니다. 자, 오용병은 연패보다는 그 이기는 게 좋아요. 자, 주검, 루난, 정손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제이스가 그냥 무조건 쓴 게 아니라 사격의 위치가 앞라인에 있었기 때문에 쓰게 된 거죠. 앞라인에 쓸 수 있는 딜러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자, 이게 갱플랭크보다 훨씬 셉니다. 어, 졌는데 괜찮죠? 제이스 덕분에 지금 많이 잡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짜 어려울 거 없죠. 그냥 오용병 사난동꾼. 원래 쌍발총을 보려고 했는데 우르곳이 나오기 전에 제이스가 먼저 나왔다. 그러니까 그게 끝입니다. 자, 미포도 이성 붙여놓고요.
다음 순서는?
자, 이거는 쌍발총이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레이브즈는 빼주면서 유미를 투입해주고요. 벨트랑 망토가 더 이상 쓸 데가 없으니까 그냥 서풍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우르곳이 이성이네요. 자, 원래 딜템이 들어간 제이스는 뒷라인이 더 좋긴 한데, 자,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차피 니코가 있으니까 이성장만 된다면은 충분히 연승 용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유미! 좋아, 좋아요. 나이스. 자, 더 이상은, 오, 니코 나왔고요. 자, 더 이상은 우르곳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제이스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자, 이러면 바위를 써주면은 집행자 받을 수 있죠.
어디 두들겨 볼까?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내 목소리를 따라와.
오케이, 제이스, 탐켄치 둘 다 나왔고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자, 이러면 제이스한테 일단 니코를 쓰고 여기 탐켄치한테도 그냥 쓰겠습니다.
힘이 넘치는군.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자, 어때요? 오코 이성 두 개가 있으면은 지금부터 용병을 굳이 깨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에 용병을 깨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 대체할 수 있는 유닛이 나오면 그때 바꾸면 됩니다. 자, 지금 대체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죠. 자, 그리고 탐켄치 이성을 이 타이밍에 붙여버리면은 탐켄치가 아이템을 많이 뜯어올 수가 있겠죠. 자, 앞으로는 탐켄치한테 아이템을 맞춰오면 됩니다. 방템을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은 당장 활용이 가능한 거. 좋아요. 이러면 니코 또 먹을 수도 있어요. 용발 가고일. 자, 이거는 가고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냉정하게 생각해보면은 지금 사 스테이지밖에 안 됐는데 오코 이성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병은 처음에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빨리 나오면은 진짜 이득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자, 사기주사위도 하나 나왔고요. 아, 이거 사기주사위 유미한테 한번 써봤는데 유미 안 나왔네요. 자, 탐켄치한테 먹이를 주는 거는 조합이 완벽하게 완성이 됐을 때 그때부터 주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줘도 되긴 되지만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진 않습니다. 와, 나 진짜 이번 판은 순위방어 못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은 잘하면 일 등도 가능하고요. 자, 문제는 지금 뒷라인이 너무 없다는 거. 그러니까 뒷라인 딜러를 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잔나는 그냥 버려주고요. 자, 이미 아이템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판도라의 아이템을 쓸 수가 없고요. 그럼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잖아요. 탐켄치가 아이템을 계속 뜯어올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임시 변통 방어구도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당장 활용이 가능한 거는 학자의 심장밖에 없다는 거죠. 자, 보통 오코 이성 이렇게 두 개 있을 때는 지금 조합이 완벽하게 세진 않지만 그래도 타이밍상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오 스테이지까지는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탐켄치 배치를 하실 때 상대방이 갈리오랑 초가스 이런 유닛들을 많이 쓰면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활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구석으로 바꿨고요. 제발 제발. 어, 다행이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또 니코 나왔고요. 자, 이 상태로 연승 끊어지지 않으면서 구 레벨까지 스무스하게 갈 수 있다면은 또 오코 삼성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아이템이든 간에 탐켄치한테는 그냥 바로바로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코 이성이 빨리 붙어버리면 근본 아이템을 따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 구인수 나왔죠. 자, 이거는 그냥 구인수의 블루 같은 거를 그냥 바로 줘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태틱은 어차피 제이스를 쓰고 있으니까 별로 필요가 없고요. 구인수의 블루를 줘버리면 탐켄치가 궁을 빨리빨리 쓸 수가 있겠죠. 그냥 뱉자마자 먹는 겁니다.
날 기다린.
바로 구 레벨까지 가는 걸로 하고요. 자, 그리고 일라오이를 바꿔주면서 서풍 저격을 다시 하는 것도 좋고요. 근데 이제 막 팔 레벨 찍고 돈을 쓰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절대 질 리가 없어요. 지면 그때부터 생각해보면 됩니다. 아, 탐켄치 또 먹었고요. 자, 한 번에 소화는 못 시키네요. 소화를 시켜야지만 아이템이랑 돈 같은 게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딸피 먹었죠? 아이템 나왔습니다. 자, 아이템 잘 나오고 있고요. 템이 너무 많습니다. 구 레벨 바로 찍어버릴게요. 어? 갈리오 이성? 자, 이러면 뭐 더 이상 오용병을 먹을 필요가 없이 넣을 게 생겼으니까 용병 두 개를 빼주면서 갈리오가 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일단 세라핀, 미스포춘 빼고 집어넣었고요. 보장은 바로 갈리오한테 주겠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갱플랭크 빼고 세라핀을 쓰는 게 더 좋았겠죠? 자, 그래도 오코 이성 세 개면은 질리가 없고요. 자, 이렇게 넣을 게 생기면 그때 바꾸면 된다는 거.
후려쳐줄까?
야, 아이템이 진짜 많다. 자, 갱플랭크랑 세라핀 교체해줍니다. 자, 그럼 사교계가 세 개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제이스가 더 세진 거예요. 자, 서풍 저격 다시 해주고요. 난동꾼은 그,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백스를 띄우는 게 가장 좋았을 것 같은데 바이한테 줄 걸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일라오이한테 줬을 때 서풍을 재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라오이한테 그냥 줬고요. 어차피 안 져요. 좋습니다. 아이템 몇 개냐 이거? 이번에 또 두 개 나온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아이템이 많으면 오코 이성을 막 써도 됩니다. 자, 뭘 가지고 올까요? 구원? 앞라인이 좀 많으니까 구원 효과를 많이 받을 수 있긴 하겠죠. 자, 그리고 또 구원을 유미한테 주면은 제이스한테 계속 구원 효과가 들어가니까 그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언제 나오는 거냐?
자, 바이 이성 그냥 붙이고요.
이제 놀아볼까?
자, 아칼리가 나왔죠.
자, 지금 아이템 보시면은 인피, 블루 이렇게 있습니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그럼 아칼리한테 굉장히 어울리죠. 아칼리는 마나통이 작으면서 암살자다 보니까 인피, 블루 이런 것들이 진짜 효율이 잘 나와요. 자, 이제부터 난동꾼 같은 거 좀 내려주면서 오코 이성 나올 때마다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laughs> 어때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템이 없었으면은 아칼리 안 썼습니다. 지금 인피 블루가 나왔으니까 공템이 있기 때문에 아칼리를 썼을 때 효율이 잘 나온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러면 난동꾼을 한 개 또 내려줘도 상관이 없고요.
나다.
자, 이 문도를 그냥 먹이겠습니다. 이제부터. 지금 바이 대신에 문도를 판 이유가 징크스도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럼 자매 시너지까지 활용이 가능하죠? 자, 완전히 오코 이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서풍은 그냥 아무한테나 줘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다 이기니까. 자, 갈리오 공 좋았고요. 너무 재밌다 이거. 이번 시즌에 제일 마음에 드는 점, 용병. 자, 아이템을 지금 한 턴에 두 개씩 뺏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오코 삼성 각은 잘 안 나오네요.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게 제이스 아니면 갈리오. 자, 이거는 성배로 처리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징크스한테 아이템을 다 줘도 되고요. 아니면 또 남은 아이템을 이제 아칼리가 템이 하나 부족하니까 거기다 줘도 됩니다.
진보는 나의 힘.
자, 제가 왜 사교계보다 난동꾼을 먼저 뺐을까요?
대가를 지불해라.
어차피 앞라인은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고 밸런스를 봤을 때 부족한 거는 앞라인이 아니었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제이스를 풀템을 줬으니까 제이스의 힘을 빼면 안 되겠죠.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자, 그렇게 된 거고요. 자, 이거 뭐 카이사 자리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그냥 카이사를 먹이도록 하고요. 자, 지크의 전령은 유미. 나머지 아이템은 조금만 더 고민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세라핀 이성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칼리 삼성작을 한번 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자, 아이템 또 두 개인가? 한 개 뜯었죠? 자, 더 이상 오코 자리가 없으니까 빅토르 같은 것도 안 잡겠습니다.
성공이야. 우리가 넘어뜨렸어.
자, 이렇게 들고 있고요.
제 하초.
이 템 처리가 약간 고민되네요.
존재함이 곧 고통이지.
탐켄치 계속 매기면서 자, 거학도 나쁘지가 않고요. 수호천사도 좋을 것 같아서 아이템을 좀 더 봐도 되긴 합니다. 근데 이건 그냥 거학으로 가자. 이제 극후반이기 때문에 거학 효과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거학 성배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수원이 들어간 유닛 앞에 탐켄치가 있으면은 먹지를 못합니다. 못 먹고 있죠. 그래도 잔나가 밀어줬고요. 탐켄치의 배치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
어? 졌네요 이거. 야, 이거는 배치 차이죠? 아, 역시 트런들. 요즘 일 티어라고 하는 이유는 다 있습니다. 완전 세네요. 자, 이거 먹이면서 탐켄치를 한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대가를 지불해라.
자, 뭐 나머지는 이제 갈리오나 초가스, 사이온을 쓰는 곳이 없기 때문에 탐켄치 위치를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서풍 저격부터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 무조건 일 등입니다. 이 아이템 개수랑 value가 말이 안 돼요. 자, 사규계를 쓰고 있을 때는 이제 서풍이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그냥 서풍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삼성은 안 나오려나? 자, 여기까지만 돌리고요. 어? 잠깐만. 아니, 제가 요네를 못 봤네요. 아니, 너무 내 거만 좋아하고 있었다, 이거. 이거 요네 견제를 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오코 이성이 많아도 이제 요네 삼성한테는 조금 힘들죠. 요런 데는 그냥 이기는데, 아, 이거 일 등 무조건인 줄 알았는데 또 자만하다가 큰일 났습니다.
배고픔 벗어날
그러니까 저기 수호천사라도 들어가지 않았다면은 탐켄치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호천사가 들어가서 조금 애매하고요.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자, 이러면은 방법은 한 개밖에 없다.
복식할 시
오코 삼성을 찍어야 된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니코 단계 있으니까 타코 삼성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오코 삼성밖에 없겠죠. 가장 좋은 거는 진작에 견제했어야 됩니다. 자, 일단 요네를 저격을 했는데 트런들을 또 만났고요. 자, 그래도 이거는 서풍이 떴으니까 제가 질 리가 없긴 합니다.
바이바이.
좋아. 이거 어차피 수원도 무적이 아니에요. 시간이 끝나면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아이템 또 뜯었고요. 자, 이제 요네랑 일 대일이다. 야, 이건 요네 삼성이어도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는데. 배치만 잘한다면 말이죠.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그러니까 템이 많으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칼리나 탐켄치 잘 나오는 쪽으로 한번 삼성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배고픔 벗어날 순 없.
더 이상 탐켄치한테 뭐를 먹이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우선 탐켄치가 제일 잘 나왔습니다. 자, 세라핀 그냥 넘어가고요.
진수성찬이구나.
징크스 이성 일단 붙여는 볼게요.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배치를 못 봤는데 오, 뛰었습니다. 자, 감각적이었다. 왠지 가운데로 바꿀 것 같았어요. 어? 잠시만. 아니, 그래도 죠? 자, 이거는 삼성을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 팔면서 한번 돌려볼게요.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갈리오 팔고요.
세라핀 그냥 버리자. 바이도 버려. 어? 일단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가능성 있나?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자, 트런들 집어넣으면 난동꾼 받을 수 있고요.
배가 출출한 밤인데.
잠깐만, 잠깐만요. 자, 일단 성배 위치 망했고요. 잠시만요. 서풍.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자, 제발 한 번만 이겨주면 됩니다. 제발. 먹었어, 먹었어. 어?